응, 얘가 감자케이크야. 제주도에 도착했어. 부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주도 그 흑돼지 집이 있거든요. 아마 거기를 갈 것 같습니다. 뿅.
뭐?
금방 태국만 가면은 쫄감치기 바꾸고요. 얼마? 바로 물어놓고.
넵.
껍데기가.
음. 와, 완전 좋은 고기.
맞으시죠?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게장 하나 더 갖다 드릴게요.
아, 네. 사장님 진짜 너무 맛있어가지고 저 안 먹을 수가 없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안 드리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말하니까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완전 왕고기.
서울 분이신가 보네요.
아니, 완전 경상도 사람인데요?
그래요? 왜 서울 말씀으로 생각해요?
이거 봐, 나 서울 사람이라는 말 듣는다니까는.
말도 안 돼.
아, 감사합니다. 쏙살. 아, 사장님, MBTI T시다, T.
여러분 제가 씻고 와가지고요. 조금 그래가지고 먹는 모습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사비 바른 딱새우입니다. 이것도 먹어줘요. Good.
약 300m 앞 남원 방면 좌회전하세요.
제가 처음 보네. 또잉 또잉. 전복 리조또 먹어보겠습니다.
귀여워.
감사합니다. 거봉이 진득하니.
밀크티 맛집에서.
가볼까? 너 미모에 눈이 부셔서?
당연하지. 아, 맞다! 유튜브 찍어야 돼. 저 토끼나무 숲에 왔어요. 근데 여기 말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여기 미쳤다.
여러분 너무 더워요. 그래서 숲속으로 갑니다. 숲속을 걸어요. 다 놀고 돌아왔습니다. 야시장도 가고 했는데 이 휴대폰을 두고 가가지고 못 찍었어요.
이제는 씻고 회 한라산 먹습니다. 씻고 올게요. 안녕.
안녕.
뿅.
빨리 먹자.
속풀이 되겠지? 아가씨들 소주를 두 병이나 먹었으니 속풀이를 해야지. <laughs> 오늘 소주 저거.
마지막 날 소감이 어떠신가요?
한 일주일 더 있고 싶고요.
네.
낮잠이나 뒤집어지게 자고 싶어요.
<laughs> 가야 된다고.
말해주세요.
응.
지금 사려니 숲길에 왔어요. 완전 울창. 헤헤.
책이 있어. 숲책방이 맞아. 짜란.
와, 진짜 책이야.
제주 책.
어, 추워.
와우.
여기 좀.
돌멩이를 돌탑 위에 올려다 놓고 소원 빌고 가겠습니다. 저기 돌탑이 엄청 많아요. 3대가 망한다 이런 거 아니지?
<laughs> 다시 쌓아놓고 갈까?
죄송해요.
됐다.
빌어. 뿅. <laughs> 아베베 언니가 사와서 한 입 먹어본대요. 지금은 에그드랍 사서 기다립니다.
응, 먹어봐, 그래.
어? 떡이야? 어? 떡 있어? 떡 있어. 이거 와, 맛있게 먹는다. 응? 빨리 예리가 먹어봐. 응. 아, 떡이네. 근데 먹은 거였네. 확실히 할머니가 두 개인 거지. 어? 팥 있어. 한 먹어. 609번. 나 610인데? 나 612. 11. 아, 아니구나. 이거 휴지다. 어디? 아.
이제 가요. 도착해서 이제 집으로 가요. 여기 이제 버스를 타고 경주 시외버스 터미널로 갑니다. 안녕. 뿅.